제철에 나는 채소를 보관하여 맛있게 먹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장아찌를 담가 먹는 것인데요. 장아찌용 양념간장을 맛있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물 열두 컵에 무, 마늘, 대파, 대파뿌리, 다시마, 양파, 사과를 적당한 크기로 썰어 물에 넣어주고 삼십 분 정도 보글보글 끓여주면 야채수가 진하게 우러나오는데요. 건더기는 건져내고 맑은 야채수 여덟 컵, 국간장 한 컵, 진간장 세 컵, 소금 한 티스푼을 넣어주고 원당 설탕 네 컵을 넣고 녹여 보글보글 끓여주세요. 매콤한 청양고추와 감초 한 조각을 넣어서 같이 끓여주면 칼칼하면서도 달콤한 맛이 은은하니 정말 맛이 좋은데요. 끓으면 식초 네 컵 넣어주고 한 소끔 끓여준 후 불을 끄고 거품은 걷어내주세요.
이렇게 양념간장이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불을 끄면 됩니다.
양념간장이 짜지 않고 정말 맛이 좋은데요. 집집마다 간장의 짜기가 다르므로 짠맛, 단맛, 신맛은 여러분의 입맛에 맞게 조절해주세요.